경제적 자유를 위한 작은 한 걸음. 와이비.
투자자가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쯤은 들어본 투자 격언이 있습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하지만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것을 생각보다 잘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격언의 의미는 정말 정교한 리스크 분산입니다. 제가 소유한 자산의 경우 부동산, 암호화폐, 금, 달러, 원화 정도가 있습니다. 부동산의 경우 리츠도 있으며 임대용 부동산과 자가 소유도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엔비 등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로 금, 달러, 원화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현금화가 어렵고 암호화폐, 금은 비교적 현금화가 쉽습니다. 그런데 달러, 원화를 언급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장기적인 시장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현금입니다. 제가 본 대다수의 투자를 시작한 분들은 소액으로 시작하고 분산 투자를 한다고 여러 종목을 막 사기 시작합니다. 백만 원을 투자했다면 백만 원 모두 네 다섯 가지 종목 또는 한두 가지 종목에 올인성 투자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전 자신이 가진 전재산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재산은 얼마이고 빚은 얼마이며 월 평균 지출 내역과 소득 수준을 고려하고 모아둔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 등 전체적으로 고려해야 하며 그 다음에 얼마를 투자할 수 있고 자산을 어떻게 쪼갤지 고민해야 하는 것이죠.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고 해서 백만 원 투자를 했다고 이 종목, 저 종목을 막 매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원하는 종목이 있다면 진입 타이밍도 고려해야 하고 하락을 대비한 현금 보유량도 유지해야 하며 매수한 종목에 대한 리스크가 얼마나 있고 나는 얼마만큼의 리스크를 감당할 것인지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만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한 일억 있으면 일 퍼센트만 올라도 백만 원이 수익인데 그러면 분산 투자 잘 할 수 있지. 지금 당장 백만 원도 분산 투자를 못하는 투자자가 일억이 생기면 분산 투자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보유 금액이 증가할수록 돈에 대한 감각은 점차 둔해집니다. 오히려 큰 금액일수록 쪼개기가 힘들고 관리하기가 어려운 법입니다. 그래서 당장 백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미리미리 분산 투자를 하는 방법을 익혀야만 하는 것이죠. 이 경험과 습관이 나중에 큰 자산이 들어왔을 때 제대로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 분산 투자를 위해 자신의 재정 상태를 재점검하자.